언니, 잘 지내지? 실은 내가 물어볼 것이 있어서 말이야. 언니, 잘 지내지? 실은 내가 물어볼 것이 있어서 말이야.
민수님, 실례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궁금한 것이 있어서 그런데 혹시 여쭈어 봐도 괜찮을까요? 민수님, 실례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궁금한 것이 있어서 그런데 혹시 여쭈어 봐도 괜찮을까요?
선생님, 잘 지내셨죠? 뭐 이렇게 필요할 때만 불쑥 연락드려 죄송해요. 선생님 잘 지내셨죠? 뭐 이렇게 필요할 때만 불쑥 연락드려 죄송해요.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메일로 연락을 드렸었는데 바쁘신 중 혹시 읽지 못하실까 하여 문자 드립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메일로 연락을 드렸었는데 바쁘신 중 혹시 읽지 못하실까 하여 문자 드립니다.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거니까 모르면 그냥 편하게 말해줘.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거니까 모르면 그냥 편하게 말해줘.
다름이 아니라 제가 뭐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 해서요. 다름이 아니라 제가 뭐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 해서요.
이미 퇴근하셨을 텐데 죄송합니다. 급히 여쭤보고 싶은 것이 있어 메시지 드렸습니다. 이미 퇴근하셨을 텐데 죄송합니다. 급히 여쭤보고 싶은 것이 있어 메시지 드렸습니다.
샤시가, 혹시 뭐 좀 물어봐도 돼? 혹시 뭐 좀 물어볼 수 있을까? 샤시가, 혹시 뭐 좀 물어봐도 돼? 혹시 뭐 좀 물어볼 수 있을까?
샤샤야, 잘 지냈어? 갑자기 연락해서 미안해. 뭐 좀 물어볼 게 있어갖고. 샤샤야, 잘 지냈어? 갑자기 연락해서 미안해. 뭐 좀 물어볼 게 있어갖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 반 학생과 관련해서 여쭙고 싶은 것이 있어 연락드렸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 반 학생과 관련해서 여쭙고 싶은 것이 있어 연락드렸습니다.